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메인퀘스트 십 다시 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만물상 판이 또 나왔네요. 약초를 이제 또, 어, 태동하는 죽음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 나오면 뭐 거의 그냥 단순 노가다죠. 자, 오늘은 이제 조금 그 총정리식의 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쇠사슬을 왜 가지고 올까요? <laughs> 네, 웃긴 고양이에요. 오늘은 그냥 좀 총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제일 얘기하는 게 에스알 장비겠죠. 에스알 장비에 관한 내용과 레벨업, 네, 이제 요런 것들이 아마 제일, 어, 중요하지, 어, 않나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내용을 얘기할 게 에스알 장비와 레벨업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육성할 당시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냥 소과금 기준, 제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자, 만 천 원을 과금하시면 <clears throat> 우선 뽑기는 하지 마시고, 어, S 장비를 하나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장비는 그냥 있는 걸로, 어, 사냥을 하시면서 뭐 A 장비, 뭐 아니면 무료 뽑기 같은 거 하시면 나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시고, 아, S, 그러니까 무기를 계속 이제 레벨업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뭐 또 A 등급이 모이거나 S 등급이 나오면 합성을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십시오. 그러면, 어, 에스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 방어구를 하실 때, 어, 방어구를 합성하는 거는 뭐 이제 잠깐 한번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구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알 등급 무기를 줍니다. 아, 그러면은 두 개 정도는 한 달 동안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알 등급 두 개를, 알 등급 네 개를 만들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알 등급 두 개는 받으니까 방어구도 알 등급 두 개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진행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알 등급 네 개 만들어야지 하고 S등급을 합성하는 것보다는, 어, 알 등급 두 개는 그냥 공짜로 나오니까, 어, 알 등급 두 개만 합성해서 만들고 레벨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예, 이제 그렇게 게임을 하시면, 어, 쉽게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벨업은 어떻게 하는 게 이제 좋냐면, 어, 우선은 일 일 퀘스트 하시고, 어, 주간 퀘스트, 그 다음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어, 하시면은 됩니다. 자, 할인 요구를 하죠. 자, 자기는 안전한 데 가 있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네요. <clears throat> 그냥 정해져 있는 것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레벨업 진짜 빨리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아, 나는 그냥 레벨업이 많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그 피해 증거를 모아서 혈맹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레벨업을 하는 상자가 있습니다. 그거를 받으시면은, 어, 됩니다. 그럼 좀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발터는 공통의, 어, 고통의 상처로 들어갔다는 얘기를 하네요.
다가올 전쟁에 대비하게.
자, 어둠의 결사가 했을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이제 시약을 영혼석에 뿌리고 오면 좀 더, 어, 안전하게 이제 이렇게 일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면 레벨업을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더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스크롤 작업을, 어, 하시면 됩니다. 스크롤 하시면 돈도 벌리고, 어, <clears throat> 레벨업도 되고, 어, 일석이조입니다. 자, 이제 원한의 결정을 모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방어 주문서네요. 아, 무기 주문서 나왔으면은 한번 그냥 바르고, 어, 그냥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좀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아, 진짜 안 나온다 이런 걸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해봤는데, 음, 어차피 생각났을 때 한번 해보는 게, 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어차피 에이등급 또 나올 거니까. 아, 안 되네요. <laughs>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어, 레벨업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 천 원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에스알 장비 무기하고 에스알 장비, 어, 방어구는 하나씩 맞추고 나머지 올 알등급 다 가능합니다. 한 달이면 됩니다. 한 달이면 그렇게 하시면.
예. 그리고 어, 솔직히 장신구는 힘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어, 장신구는 솔직히 좀 맘 비우고 하고 있는데, 어, 나센으로, 저는 어차피 실버레인저니까 나센으로 맞춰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어, 반지만 맞추면 나선을 맞추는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방어구 업그레이드 끝나면 이제 장비 던전 도, 돌아서 이제 연마제를 받아서 이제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액세서리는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 모으고, 그 다음에 이제 단순 사냥 노가다를 하다가, 아, 이제 배경템 작업을 그때 또 시작을 할 생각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게임 진행을 하시면, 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리니지라는, 어, 게임이, 어, 장비를 맞추고 레벨을, 어, 올리는, 어, 그러면서 이제 퀘스트를 하면서 이제 스토리를 보는 이제 그런 즐거움을 느끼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하나의 즐거움이 이제 또 없어지는 거죠. 퀘스트를 이제 조금 있으면 다 끝나니까요. 자, 이제 죽음의 리퍼를 사냥을 해서 뭐 이제 성체 입구로 와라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레벨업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뭐 어차피 던전은 다 아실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던전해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레벨업도 있고, 던전은 이제 당연히 무조건 하는 거니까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던전 하시고 일 일 퀘스트 하시고, 그 다음에 주간 퀘스트 하시고, 음, 그 다음에 메인 퀘스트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일 퀘스트를, 어, 무조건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어, 끝납니다. 그러니까 아, 나 이거 못하는데 나 이거 돈을 써서 이거를 해야지 이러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눌러 놓으시고 시간 지나고 뭐 게임을 안 하실 때는 기다렸다가 나중에 시간 지나면 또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 피해 흡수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냥을 하실 때 좀 수월합니다.
자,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뭐 총정리에 대한 얘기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다 모르니까 얘기를 할 게 진짜 많았습니다. 뭐 지금 뭐 이제 간단하죠. 왜냐면 게임도 나온 지가 이제 두 달 가까이 다 됐고, 그리고 뭐 이제 아프리카 비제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게임 방송, 어, 어 이제 그쪽에서 워낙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솔직히 좀 정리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거의 뭐 메인퀘스트 영상 거의 뭐 마지막까지 왔고요.
우린 힘을 키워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면서 느낀 거는 또 이제 레벨업 봉인이 또 풀리지 않을까라는, 어, 또 생각을 합니다. 아, 위쪽에 글이 나오고 있었네요. 저 모비즌 저 표시 때문에 제가 몰랐네요. 자, 우리 마니아 대장. 네. 참 정말 어떻게 보면 실버레인저가 좋은 거는 아마 이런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저희가 이제 블로그도 운영을 하면서 보는데, 어, <clears throat> 뭐 이제 질문도 들어오기도 하고요. 어, 이게 격수분들은, 어, 정말 좀 메인퀘스트 하는데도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거 보면 실버레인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축복일 수도 있는 게, 솔직히 지금 이 전투력으로 어쨌든 뭐 깬다라는 거죠. 예. 시간 제한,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뭐 못 깨는 거는 없다는 걸 봤을 때는 실버레인저 캐릭 자체가, 클래스 자체가 그냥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합니다. 자, 에피소드를, 어, 클리어 했습니다. 십 다시 오 태동하는 죽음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